네, 사랑하는 우리 오렌지힐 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2020년 12월 이 중순에 접어들어서 지금 그 코로나 그 전염병 상황이 너무 극심하게 상태가 나빠져서 부득불 이렇게 마스크를 다 끼고 오늘 오렌지힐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 오렌지힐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 우리 조원제 장로님을 모시고 오늘 잠깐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 장로님께서 캄보디아 파송 선교사로 본교회에서 파송을 받으시고 또 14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에 사역을 감당하시고 이제 돌아오신 다음에 이번에 참 의미 있는 일을 또 한 가지 남기셔서 이번에 오 나의 사랑 캄보디아라고 하는 이런 그 책자를 발간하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코로나 상황이 아니면 우리 여러 성도님들을 모시고 또 잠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예배도 드리고 또 사인도 해주시고 이러면 참 좋은데 지금 모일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또 오늘 또 특별히 조 장로님과 함께 지나온 이야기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지 잠깐 나눌 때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고 우리들에게도 큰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오늘 이렇게 코로나 상황인데 마스크 끼고 이렇게 <laughs> 대화하게 돼서 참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예, 특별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장로님, 여기 책의 부제에 조기 은퇴한 치과 의사의 의료 선교 일지, 조기 은퇴한 치과 의사의 의료 선교 일지라고 하는 부제가 달려 있는데요. 장로님, 그 조기 은퇴하게 되신 그런 배경이나 그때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미국 치과 의료 선교에 USC 학교 다닐 때부터 가입해가지고 쭉 활동하고 있었는데 1973년 그 평화협정으로 캄보디아가 다시 이제 모두 닫혀있던 의대나 치대 이런 거를 전부 오픈할 때 우리 이 미 치과 의료 선교회 CDS에서 그 치과대학 오픈을 도와주기로 작성하고 저희들에게 회원들에게 조기 은퇴하고 거기 갈 사람을 모집했습니다. 그때 저는 내가 60대 되면 내가 조기 은퇴하고 캄보디아 가겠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 작업을 해주시면서, 예, 10년 정도 미리, 예, 콜링을 그때 이미 좀 받으셨군요.
약 10년 동안 정도 준비했어요. 예. 예, 우리 이 티나 권사하고 의논하니까 티나 권사도 기도해보고 적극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고 준비했죠.
네. 예. 예. 과감하게 결단한다는 게 참 보통 결심이 아니셨던 것 같아요. 잠시 한번 다니러 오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14년이나 선교 사역을 계속할 수 있었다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고, 그때 장로님의 그 체력이나 또 여러 가지 미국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걸 볼 때 모든 걸 접고 가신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14년을 한번 돌이켜 보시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는지 한번 <laughs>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 갈 때는 저도 한 3년간 나 생애를 바치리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가면 가서 6개월 가르치고 또 잠깐 들어와서 쉬다가 또 들어가서 그렇게 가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저는 들어갔었어요. 들어가는데 가서 CRM, 지금은 노보라고 바뀌었습니다. 선교부에서 4년을 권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아직 4년 갈 생각은 없다 했더니 인턴으로 저를 보냈습니다. 2년짜리 인턴으로 들어와서 사역하고 가서 2년 사역해 보니까 이게 내가 들어올 그런 차지는 서지는 못했습니다.
예. 아유, 그러니까 처음에 그렇게 가셨지만 막상 현장에서 선교 현지에서 그 영혼들이 장로님을 필요로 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소명감에 불타시다 보니까 차마 그 현장을 떠나실 수가 없으셨던 거네요.
이제 이유는 그렇습니다. 워낙에 나는 학교 가서 가르치기로 지금 작정 간 거 아닙니까?
예, 학교로 가시.
그런데 가서 보니까 학교 가는 길은 막혔어요.
예,
막히고 빈민 선교를 하라는 거였어요.
예,
빈민들을 치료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지금 돌이켜보면 나를 보내신 목적은 빈민들을 선교하라고, 선교하고 서브하라고 보냈기 때문에, 그래서 가서 병원 설립하니까 병원 해놓고 2년 있다가 들어와 버리면 문 닫을 수 있겠습니까?
예, 예, 네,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예. 아유, 장로님 캄보디아에 대한 그 꿈을 가지셨는데 가셔서 이제 교수 사역 하시고 가끔 미국에 들어오시고 이렇게 좀 건강의 문제나 여러 가지로 그렇게 하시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꽉 붙드셨군요, 완전히.
근데 그 교수 사역은 3년 후에 열렸습니다.
네.
새로 그 치과대 하나밖에 없었는데 새로 사립대가 생기면서 그 학장이 누구냐면 뉴질랜드에서 오신 그 치과의사 선교사님인데, 그분이 그 학교를 설립하고 저를 찾아오셨어요. 와서 좀 가르쳐달라.
네.
선생님 못 죽겠다. 그래서 한 학기 가르치고 학생 젊은이들하고 하니까 마음이 기쁘고 또 젊은이들을 내가 전도할 기회가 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학교에서 가르친 사역은 그 후에 3년 후에 열렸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장로님, 그러면 이제 14년 동안 뭐 우리가 뭘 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떤 어떤 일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는지 좀 그 사역을 쭉 한번 관련된 사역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초기 사역은 말씀한 대로 빈민 사역이었습니다. 빈민들 침례교에서 세운 CSI, Cooperative Service International, 국제 남침례교에서 세운 선교병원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거기서 제가 소속한 여기 CRM 빈민선교부 선교사가 거기에 그 administrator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벌써 제가 가기 전에 벌써 프랭크가 오면 거기 지금 치과가 없어 난리니까 치과 의사 거기 치과를 세우게 한다. 이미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예.
가보니까.
그래서 이제 빈민 의료 선교 사역을 하시고 또 주말마다 또 개척 교회 설립하시면서 그 빈민 사역하시고 의료 봉사하시고.
아니요, 처음에는 그럴 섬이 없었고 일단 모금으로 나왔습니다. 모금 활동을 하고 준비해서 병원에 개업하고 환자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나서는 이동진료를 시작해야 되겠다. 그래서 처음에 한 1년 반에 이동진료를 못했고요. 그 다음에는 1년에 6번 나갔습니다.
장로님, 저희들이 그 우리 오렌지힐 교회에서 캄보디아 선교팀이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배경에 하여튼 여러 성도들과 교회들이 기도의 지원도 있었을 텐데요. 그 지금까지 혹시 그 선교지에 가셔서 모든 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참 그 기도의 능력을 체험했다든지 그런 어떤 도움을 몸소 겪었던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좀 나눠주시죠.
물론 저를 파송한 우리 본교에서 얼마나 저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가 저희들이 고맙게 여기고 여러 가지 그 생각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고 특히 이동 진료 기계들이 이제 낡고 새 걸로 바꿔야 되는데 그때 이거 모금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지금은 그 티나라는 분인데 내가 필요한 약을 그분이 아, 여기는 캄보디아를 보내라 그랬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걸 가지고 딱 사가지고 들어간 기도의 응답을 내가 받은 거예요.
예.
예.
하여튼 정말 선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장로님 이제 그 미국에 다시 이제 들어오시게 되셨잖아요. 그럼 현지에는 어떻게 인수인계가 지금 되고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아, 이제 들어올 때가 됐는데 후임을 찾기 시작하는데 후임을 아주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마카라한테, 그리고 내가 학교 가르쳤던 그 닥터 전 빠냐라는 그래서 두 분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넘기고 잘 운영이 되고 있답니다.
네. 예. 현지인들이 take over를 하도록 하신 뜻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대로 그냥 그렇게 딱 됐습니다. 예, 올 사람이 없으니까.
예. 예.
예.
그 닥터 마카라라는 분이 사실은 처음에 이제 불신자 집안인데 이 책에 간증이 나와 있습니다. 본인이 모든 그 좋은 길을 버리고 닥터 조를 만나서 자기 인생이 바뀌었다고 하는, 그리고 닥터 조의 그 섬김과 그 무엇을 위해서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을 부리고 있는가, 많은 것을 내려놓고 자기가 그것에 대해서 감동을 받고 이제 그 일을 통해서 예수를 이렇게 알게 되고, 그리고 이 일에 자기가 헌신하게 되어서 참 하나님께서 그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해 오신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인재 양성을 많이 장로님이 그래도 하셔서 <laughs> 이제 뭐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진행돼 가는 것 같습니다. 장로님 그 사역하시면서 특별히 기억나시는 그 뭐 동역자나 또는 뭐 사역의 열매라고 할까요? 그런 어떤 그 후배들이나 현지인들, 학생들 기억나는 분들이 있으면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아, 예. 제일 먼저 기억나는 것은 닥터 톰 러브라는 구강외과 전문의, 그분은 당시 저를 파송할 때 이사였습니다. CDS 이사였는데, 워낙 베트남 출신으로 베트남 여러 번 의료 선교를 가신 분인데, 적극 그분이 찬성해서 또 통과를 시켰고, 그분이 이 베트남에 오면 2주 베트남 수업하고 일주한테 우리 저한테 왔어요.
네.
근데 그분이 몇 번이나 왔는지 아십니까? 제가 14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럼 매년 왔을 분 어쩌면 두 번 왔습니다.
네.
그렇게 저의 사역을 귀하게 보고 또 불같은 믿음 때문에 그분이 일을 얼마나 빨리빨리 빼는지요. 그러니까 일을 그 어려운 거를 그분이 가지고 온 기구는 다릅니다. 우리하고는 다릅니다. 네, 전문의니까 그분이. 그리고 또 우리 오랜 동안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 우리 이 모바일 클리닉 갔을 때는 그냥 일 끝내고 저녁 때는 그냥 식사하고 쉬고 그러고 끝나는데, no, 우리가 항상 점검을 했는데 하루 하루 일을 돌아보고 고칠 것은 고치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그것도 가르쳐 줬습니다. 그분한테 배웠습니다. 그리고 부인도 같이 왔어요.
네.
부인 몸이 좀 불편했는데도 따라와서 같이 도와주고.
자주는 못 왔지만 그러나 이 닥터 톰 러브는 14번 왔던 거 지금 항상 잊혀지지 않고 제일 고마우신 분.
네.
예. 그분도 제일 기뻐해요.
네.
<laughs> 또 이제 또 더 아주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네.
누구냐면은 그 OMF 선교사 유엔추, 그 천천추, 그분 OMF에서 오래 계신 분입니다. 일찍 와서 캄보디아 말을 유창하게 하고, 그리고 OMF 캄보디아 시험관 됐어. 그 부인이, 천천 부인이, 예, 그분이 우리 나랑 올 때까지 같이 했습니다.
장로님, 우리 조영자 선교사님의 동역은 정말 말할 것도 없고, 또 우리 여기 있는 그 자녀들, 또 사위들 다들 기도 많이 하셨을 텐데 이런 기회에 한번 가족들에 대한 감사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제가 내 딸만 뒀는데요. 제가 갈 때는 이미 다 이제 직장을 잡고 또 결혼도 하고 하고 우리가 내가 가 있는 동안 아이들이 방문도 했고 한번 다 왔었습니다. 방문도 했고 financial 도와줄 뿐만 아니라 물론 기도도 했고 또 아이들이 다 열심히 잘 일하고 얼마나 와서 보면 <laughs> 나는 손자들이 보면 어두 할아버지가 안 울라 그러면 <laughs> 엄마 뒤로 숨고 하는 그런 것도 지금 생각이 난다.
예, 예, 예,
아들이 나는 가끔 오니까 자꾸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지금 일곱 그 손자들이 자라는 걸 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조영자 권사님, 그 선교사님 그에 대한 special thank you를 한번 하시죠. <laughs>
첫째로 부인이 안 오면 선교사를 안 받아줍니다.
예,
예, 그거 혼자 오는 것은 no thank you예요. 그러니까 종교사님 안 왔으면 우리 나 한 번에 못 가고 그런 사람 같이 못 쓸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서 또 얼마나 모든 걸 선교팀이 오면 준비할 게 많습니다. 특수 믹스 오면 음식도 신경 써야 되고 말라리아 안 걸리고 모든 거는 우리 뛰어서 그냥 몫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내가 같이 안 갔으면 제가 그렇게 일을 할 수도 없고 같이 동역자로 파트너로 사랑해주고 너무나 이 기회를 위해서 I love you.
<laughs> 예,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스러운 두 분의 동역을 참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들도. 그 2세들을 위해서는 다른 게 번역도 좀 필요한 것 같은데요, 장로님.
이제 그렇지 않아도 이 2세들을 위해서 이것보다는 더 보강해서 많이 빠진 것들을 첨가해서 영어로 지금 번역이 다 거의 되고 지금은 내년 이제 완전 마지막 교정을 하게 되면 이제 내년 2월 달쯤 발행이 된답니다.
예, 예,
그래서 2월 달에 발행이 되면 아마 그때는 팬데믹이 풀리면은 출판 기념회도 하고, 영어로 된 게 우리 자녀들이 알 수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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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그거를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영어판도 사실은 그 재정적으로 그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예, 그런 거를 이번에 하고, 또 그 마지막 영어판은 마지막 문장 고치는 거는 우리 카니가 해주기로.
네, 카니가 전문가잖아요.
카니가 전문가 아닙니까? <laughs> 그 전문가에서 맨 마지막 점검은 우리 카니가 해주기로 했습니다.
예. 아유, 세상에. 이게 모든 게 장로님, 제가 이제 14년 동안 장로님 그 사역을 쭉 지켜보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교지에 가 계시는 가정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고 하는 그런 산 증인이 되시는 <laughs> 우리 선교사님, 우리 조원제 장로님 모시고 오늘 귀한 말씀 나누는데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우리가 더 깊은, 더 많은 얘기는 잘 못하지만 우리 오 나의 사랑 캄보디아라고 하는 이 책자를 장로님 이거 구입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교회에다 갖다 놓으면 누구든지 10불 내면 가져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10불 책값은 디스카운트 된 가게인데요. 또 그렇게 또 선교비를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책의 가치는 그보다 더 하지만 여러분께서 교회에 오셔서 구입하실 수가 있고, 또 언제 좀 팬데믹이 풀리면 좋은 또 만남의 시간도 한번 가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장로님 오늘 만나주시고 많은 얘기 나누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렌지힐 교회 성도들에게 또 한 말씀 하시려면 마지막으로 해주시죠.
예, 오렌지 교회는 제가 학생 시절 외에는 내가 저 일생 제가 섬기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옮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저희들을 선교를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밀어준 교회가 바로 이 본교회입니다. 본교회가 앞으로도 계속 주님의 일을 잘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고 하는 교회 성장하고 또 좋게 해서 우리 앞으로 2세들에게 넘겨갔으면 그게 저희 큰 바람입니다.
네, 우리 오늘 그 조원제 장로님 교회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일평생 몸된 교회를 섬기시다가 또 하나님이 부르셔서 선교지에 가셔서 충성스럽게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 이번에 그 팬데믹 기간에 이런 책자가 또 하나 나와서 더 보람된 우리 장로님의 사역이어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뭔가 기록도 하시고 정리도 하시고 또 영적인 성장을 한번 도모해 보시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렌지힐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 우리 조원제 장로님과 함께 귀한 시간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